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오늘 우리는 남의 물건을 훔치면 그 주인은 울며 괴로워한다라는 주제로 함께 법문을 나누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언제나 살생하지 말 것과 더불어 훔치지 말 것을 가장 먼저 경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곧 삶을 지탱하는 생명줄이기 때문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과 생명을 해치는 것이며 결국 스스로도 괴로움과 업보의 굴레를 짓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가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며 나누고 베풀 줄 아는 청정한 삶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불자님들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자비와 청정한 계행으로 살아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남의 물건을 훔치면 그 주인은 울며 괴로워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배가 고프고 생활이 어려워 남의 집 창고를 기웃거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이웃의 쌀을 몰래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쌀을 잃은 이웃집 아주머니는 울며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밥을 지어 먹을 수 없구나. 너희는 그냥 굶어야겠다. 그 울음소리를 들은 청년은 마음이 무겁고 괴로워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부처님께 나아가 울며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배고파서 남의 쌀을 훔쳤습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괴로운 것은 왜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훔친 것은 단순한 쌀이 아니라 그 집 아이들의 목숨과 같은 것이다. 남의 재물은 곧 그 사람의 생명줄이니 그것을 빼앗는 것은 곧 살생과 같다. 그러므로 도둑질은 자신과 남을 함께 괴롭히는 어리석음이다. 그 청년은 크게 깨달아 다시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오히려 땀 흘려 번 곡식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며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 죄가 많고 업보가 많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것이 가장 무겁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남의 목숨을 해치는 살생이고, 둘째는 남의 재물을 빼앗는 도둑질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재물을 빼앗는 것도 목숨을 해치는 것과 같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은 밥과 옷, 집과 같은 재물에 의지해 살아간다. 만약 그것을 빼앗아 버린다면 그 사람은 굶주리고 추위에 떨며 목숨이 위태로워진다. 그러므로 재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곧 그 사람의 생명이다. 살생은 곧 목숨을 끊는 것이요. 도둑질은 밖에서 목숨을 끊는 것이다. 그때 한 제자가 무릎을 꿇고 깊이 절하며 깨달았습니다. 남의 물건을 탐하는 마음은 곧 남의 목숨을 해치는 길이군요. 저는 이제 다시는 탐심에 끌려 남의 것을 취하지 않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남의 목숨을 살려주고 재물을 존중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다. 남의 생명을 해치는 것은 곧 내 마음을 죽이는 것이다. 재물은 곧 생명과 같으니 빼앗는 것은 목숨을 끊는 것과 같다. 탐심은 작은 불씨 같아 한순간 방치하면 모든 덕을 태워버린다. 남의 물건을 훔치는 이는 세상의 모든 이에게 도둑이 된다. 살생은 몸을 해치고 도둑질은 삶을 해친다. 남의 것을 탐하지 않는 마음이 곧 자유의 문이다. 한 줌의 쌀을 빼앗으면 그 집의 아이가 한 끼의 목숨을 잃는다. 재물을 존중하는 것은 곧 그 사람의 삶을 존중하는 것이다. 남을 괴롭게 하는 행위는 반드시 나를 괴롭게 돌아온다. 남의 고통 위에 세운 행복은 그림자와 같아 오래가지 못한다. 살생을 끊으면 자비가 자라고 도둑질을 끊으면 청정이 자란다. 만족을 아는 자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는다. 주지 않는 것을 취하지 않는 삶이 곧 가장 큰 보배다. 남의 생명을 살려주는 이는 천상에서도 존귀하다. 훔치지 않고 베푸는 이는 세상 모든 이의 스승이 된다. 옛날 마을에 욕심 많은 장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일하기를 싫어하고 늘 남이 가진 것을 탐하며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유한 집의 곡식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그러나 곡식이 사라진 것을 안 집주인은 통곡했습니다. 내 아이들이 오늘 하루 굶게 되었구나. 그 울음소리를 들은 장정은 마음속에 두려움이 일어났지만 이내 스스로를 위로하며 곡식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곡식을 삼킬수록 속은 뜨겁게 달아오르고 마치 독이 든 음식을 먹은 듯 괴로움이 몰려왔습니다. 그날 밤 그는 꿈에서 불타는 재물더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손을 뻗어 곡식을 잡으려 하자 그것은 뜨거운 불덩이가 되어 그의 손을 태웠습니다. 놀라 깨어나 보니 그의 손은 실제로도 열애된 듯이 시뻘겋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그는 급히 부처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단지 곡식 한 자루를 훔쳤을 뿐인데 어찌 이토록 괴로움이 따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재물은 그 사람의 목숨줄과 같다. 남의 것을 훔친 이는 스스로 독을 먹은 것과 같고 불덩이를 움켜쥔 것과 같다. 훔침은 열 가지 죄를 낳아 주인의 원망과 의심을 부르고 세상법의 형벌을 불러 결국 가난과 지옥의 문으로 이끈다. 그 장정은 크게 뉘우치며 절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제 힘으로 얻은 곡식을 굶주린 이웃에게 나누겠습니다. 그 후로 그는 땀 흘려 일하며 청정하게 살아가 마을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의 재물은 곧 그 사람의 목숨줄이니 훔치는 것은 생명을 해치는 것과 같다. 훔친 재물은 달콤하나 그 끝은 독과 같아 괴로움만 남는다. 도둑질은 순간의 이익을 주지만 영원한 업보를 짓는다. 주지 않는 것을 취하면 열 가지 죄가 따라온다. 남의 물건을 빼앗는 이는 불덩이를 움켜쥐는 것과 같다. 훔친 기쁨은 짧고 훔친 죄는 길다. 도둑질은 가난의 씨앗을 심고 보시는 부유의 씨앗을 심는다. 훔친 마음이 있는 한 번뇌에서 벗어날 수 없다. 주지 않는 것을 취하지 않는 것이 곧 청정한 계행이다. 도둑질은 타인의 눈물을 짓고 결국 자신의 눈물을 불러온다. 재물을 존중하는 것은 그 사람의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다. 훔치는 손은 곧 지옥의 사슬을 쥐는 손이다.
탐심은 괴로움의 뿌리요, 훔침은 그 열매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자는 자유롭고 남의 것을 탐하는 자는 속박된다. 베풀면 공덕이 자라고 훔치면 업보가 자란다. 한 제자는 수행이 깊고 경전도 많이 외웠지만 늘 남의 물건을 탐하는 마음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다른 제자는 공부는 깊지 않았으나 항상 만족을 알고 작은 것도 나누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큰 스님께서 공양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큰 제자는 더 많이 가지려 했고 작은 제자는 자신이 받은 몫을 다른 스님들과 나누었습니다. 그날 밤 큰 제자는 꿈에서 높은 법당에 앉아 설법을 하려 했지만 갑자기 땅이 갈라지며 어두운 구렁에 떨어졌습니다. 반면 작은 제자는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와 환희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 큰 제자는 큰 스님께 달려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경전을 많이 외웠는데 왜 꿈에서 지옥에 떨어졌습니까? 큰 스님은 자비롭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전을 많이 아는 것이 곧 깨달음은 아니다. 남의 것을 탐하는 마음이 남아있으면 아무리 수행과 지혜가 높아도 번뇌의 그릇된 길로 떨어진다. 반면 나누고 베푸는 마음, 평등 공양을 실천하는 마음이 곧 청정한 길이다. 그 제자는 크게 뉘우치며 이후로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몫을 나누며 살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진정한 수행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훔치는 마음이 남아있는 한 수행은 완성될 수 없다. 지혜는 탐심을 끊을 때 비로소 빛난다. 남의 것을 탐하는 자는 번뇌에 매이고 나누는 자는 해탈에 이른다. 경전을 많이 외워도 탐심이 있으면 진리의 문에 들어설 수 없다. 평등 공양은 곧 자비심의 첫걸음이다. 나누는 마음이 바로 청정한 삶을 여는 열쇠다. 탐심은 그릇된 길의 뿌리요, 자비는 올바른 길의 씨앗이다. 남의 몫을 뺏는 것은 지옥의 문을 열고 내 몫을 나누는 것은 극락의 문을 연다. 청정한 삶은 만족을 알고 베푸는 마음 위에 세워진다. 아무리 높이 수행해도 탐욕이 남아있으면 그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자비로 나누는 한 그릇의 밥이 천 권의 경전보다 값지다. 평등 공양은 차별을 없애고 자비심은 모든 일을 하나 되게 한다.
탐심을 끊는 순간 마음은 가장 큰 자유를 얻는다. 나누는 이는 늘 풍요롭고 움켜쥐는 이는 끝내 빈손이 된다. 청정한 불자는 훔치지 않고 탐하지 않고 자비로서 살아간다. 옛날 한 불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경전을 많이 읽고 기도도 열심히 했지만 마음속에는 언제나 작은 탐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것이 내 것이면 좋겠다. 나는 더 많이 가져야 한다. 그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가 절에서 공양을 받는 자리에서 큰 스님은 따로 상을 차리지 않고 모든 스님들과 함께 한 그릇의 밥을 나누셨습니다. 그때 큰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공양은 평등해야 한다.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자신의 몫을 기꺼이 나누는 마음이 곧 청정한 계행이요 자비의 근본이다. 그 불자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경전을 외우고 아무리 수행을 쌓아도 탐심이 있으면 참된 길을 걷는 것이 아니구나. 나누는 삶이야말로 부처님께서 원하신 삶이다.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자신의 작은 몫도 나누며 살았습니다. 그 마음은 번뇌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고 그의 삶은 평화로 가득 찼습니다. 탐하지 말고 나누며 살라. 그 길이 곧 청정하고 자유로운 길이다. 남의 집 등잔불, 내 방을 밝히지 못하나니. 탐심은 불길 같아 끝내 자신을 태우리라. 밥 한 그릇, 옷 한 벌도 그 주인에겐 생명의 뿌리이니 훔친 것은 곧 목숨을 끊는 칼날과 같도다. 도둑질한 손은 잠시 이익을 얻으나 그 과보는 지옥문 앞에서 무겁게 다가오리라. 살생을 멀리하라 하신 부처님, 그 다음 계율이 훔치지 말라 하셨네. 남의 것을 취하지 않는 마음이 평등한 공양이요 해탈의 길이니라. 참된 보배는 금이나 재물이 아니라 청정한 마음과 자비의 행위라. 남의 고통을 짓지 않는 그 발걸음이 곧 부처님 곁으로 향하는 길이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